자, 이제 카메라를 바꿔서 화질이 조금 밝아졌죠. 제가 이제 뭐 뒤에 있으면서도 줌으로 당겨 봐도 이제는 테이핑이, 양면발이 테이핑이 확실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입구에 자, 한번 타일의 그 마감 솜씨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혹자들은 이 타일 마감 왜 이렇게 했나 이렇게 하실지 모르지만, 이 타일 그 시공자들은 이 코킹 일당백의 마무리 마감 실력을 믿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것입니다. 결국 코킹 백이 와서 이 틈을 실리콘으로 완벽하게 처리해 줄 것이라는 것을 믿고 있는 것이죠. 여기 오염된 끝부분 이런 것조차도 마무리를 실리콘이 할 수 있다라는, 해준다라는 것을 타일 기술자들은 이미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이제 작업 속도를 용이하기 위해서 이런 것은 뒤에 실리콘이 와서 우리의 이런 허점들을 다 막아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작업 속도를 빨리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입니다. 타일 기술자들이 실력이 없어서 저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타일도 옛날하고 달리 타일 기술자들도 장비가 워낙 좋고 또 커팅기가 또 거의 완벽하기 때문에 뭐 거의 1mm, 2mm 오차 없이 시공할 수 있어요. 석재도 마찬가지죠. 이제 마무리, 석재 대리석 붙이는 석공들이나 이 타일을 붙이는 타일공들조차도 이제는 코킹 마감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뿐만 아니고 목수 쪽에도 마찬가지죠. 목수 마감도 정밀하지 않은 이유가 실리콘 마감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테리어 공사에서 마감 공정은 실리콘이다. 그걸 여러분들 꼭 아시길 바랍니다. 심지어 아주 정밀한 시공을 원한, 그 마감을 원하는 건물들에서는 준공 청소 후에 실리콘이 들어가기도 하죠.
준공 청소하시는 반장님들이 실리콘 실링한 그 위치를 오염시킬까 봐서, 훼손시킬까 봐서 실리콘 마감이 가장 늦게 들어가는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은 서울의 추세입니다. 기타 여타 지방은 그렇게 안 하는 경우도 좀 이해를 합니다만은 서울에서는 준공 청소 후에 실리콘 마감이 가장 마지막 마감이다. 지금 그 시공하시는 저 부위는 건물의 흔들림 때문에 결국에 저 벽돌, 콘크리트 쪽이 탈락이 된다는 것입니다. 갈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실리콘으로 어차피 갈라질 것이지만 미리 지금 덮어버리겠다, 이런 생각이십니다. 역시 코킹 일당백은 저걸 아신다는 거죠. 저 부위는 어차피 갈라집니다. 아시다시피 건물은 계속 흔들리고 있죠. 또 샤시는 그야말로 강철이기 때문에 강철과 콘크리트는 옆에 붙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일부러 유격을 살짝 두는 것이 시공 기술입니다. 바짝 붙이면 되질 않아요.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실리콘이 건물을 망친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실리콘 마감을 믿고 다른 기술자들이 이제 시공 마무리를 하기 시작했다, 이 뜻입니다. 점차 이 실리콘의 그 시공 범위는 넓어질 것이다. 더 많아질 것이다. 아주 완벽한 우리 코킹 일당백의 작품입니다. 표시가 안 나죠? 쐈는지 안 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모르는 분들이 들어오다가 여기다가 손을 짚게 되면은 그야말로 작품이 훼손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실리콘 코킹 작업을 하고 난 이후에는 하루 정도 아니면 반나절 정도는 출입을 통제하는 것이 낫습니다. 자, 우리 코킹 일당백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다 싶어도 양면 발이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1층이니까 신경을 좀 더 써주시는 자세가 보이죠. 사실 여기는 1층 구석입니다. 거의 우리 주민들의 시선이 머물지 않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어디 소방업체예요?
예?
소방업체. 소방. 예.
예, 소방.
아, 소방.
예, 지금 필증 빼야 돼서 확인해 왔어요.
예.
예. 한번 보고 갈게요.
예.
실기가 이쪽에 달았구나.
아, 이제 준공검사가 거의 임박했다는 것입니다.
예, 지금 필증
지금 소방업체, 소방 관련 또 점검을 또 하러 오시고, 이제 건물 완성도를 갖다가 이곳저곳 공정에서 살피고 있습니다.
신발 다 들어 안 가시죠?
들어가요. 몇 번이에요, 혹시?
아니, 거시기요.
예.
신발 벗고 들어가셔야 돼요.
네, 신발 벗고 들어갈게요.
청소 다 해갖고 주문 청소 해놓고.
네, 알았어요. 네. 저기 그냥 비밀번호 없죠?
아, 문 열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신발 벗고 들어가서 할게요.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코킹 일당 백님으로부터 제가 아까 전해들은 이야기가, 이 건물 주인은 우리 코킹 일당 백님과 장기간 거래를 하신 분이랍니다. 그래서 지금 건물주나 다른 분들은 지금 전혀 나와 계시질 않고, 건물 공사 관계자, 우리 소장님만 여기 나와 계시고, 소장님은 또 옆에서 오히려 응원하시기 위해서 지금 아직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밀착을 시키기 위해서 헤라질로 마감을 한 것입니다. 이 테이프를 떼는 동작조차도 초보자들은 할 수 없습니다.